한국에서 진짜 이것을 선물로 받은 사람이 몇 안 된다고 합니다.
뭐야?
심지어 전 세계적으로 그렇대요.
우와! 야, 근데 이거
우와.
우와.
진짜 무겁다.
오, 됐다 됐다. 오! 부쉈대요, 부쉈대요.
무섭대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레고에서 마인크래프트를 줬습니다. 가 아니고요. 오늘 아주 중요한 날이에요. 사실 제가 굉장히 오래 기다렸던 날인데 진짜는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 시작하기 전에 요걸 끼래요. 너무 위험한 걸 시키려는 거 아니야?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
아이.
아니 이거 뭐 옛날에 이제 과학실에서 뭐 터뜨리거나 그런 위험이 있을 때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런 것들?
그러니까요.
과학실에서 뭐 터트리고 다니셨어요?
<laughs> 이번에 마인크래프트가 15주년을 맞이해서 이런저런 저희가 뭐 행사도 참여를 하고 뜻깊은 시간들도 갖고 있는데 한국에서 진짜 이것을 선물로 받은 사람이 몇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뭐야?
심지어 전 세계적으로 그렇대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적대.
와, 글로벌해.
<laughs> 홍안의 따봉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한번 먼저 패키지를 보고 제가 이걸 끼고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약간 선물. 우와!
우와.
우와! 야, 근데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무겁다. 아니 뭐야 이거?
우와.
netherite처럼 brick light야? 야, 이게 하나의 광물로 나온 거야 지금. 레고 brick light ore 해가지고 진짜 여기에 이렇게 갇혀있잖아 광물이. 그리고 이쪽에는 철곡갱이. 아무튼 한번 볼게요. 마인크래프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15주년 기념 행사를 준비하던 중 레고 마인크래프트 팀은 지난 모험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멋진 무언가를 발견했대. 저희는 이 새로운 발견의 이름을 레고 brick light 광석이라고 지었고 여러분들이 이 광석을 깨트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를 지금 준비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채굴과 제작을 통해 이 희귀하고 귀중한 광물에 대해 더 많이 알아볼 수 있도록 저희가 엄선한 4명의 마인크래프트 플레이어 중 한 명이래요. 패키지에 포함된 곡괭이를 들어가지고 brick light 광석을 부수고 핵심에 숨겨진 미스터리를 파헤쳐보세요. 이게 뭐야? 이 부분을 부수라는 건가요? 난 레고를 이렇게 때려 부숴보는 건 처음이거든?
그러니까요.
<laughs> 하지만 재밌겠군요.
레고 마니아로서. <laughs>
그러면 꺼내볼게요. 아, 여기에 한 겹이 더 있는데? 아, 곡괭이! 이 위에 이렇게 곡괭이가 있네. 이렇게.
오.
마인크래프트 레고로 되어 있어요. 그립감이 진짜 후져. 너무 아파, 여기가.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오, 근데 진짜 딱 크기가 똑같아.
거의 1대1 사이즈로 제작이 됐나봐.
오.
한번 그립을 쥐어보시겠어요, 영화님? 지압돼요.
어, 스티브 되게 어려운 생애를 살았구나.
그러니까.
<laughs>
스티브 쉽지 않다니까, 진짜. 여기 안에 이제 본론이 있습니다.
자,
오.
오.
일단 이렇게 옆에 열 수 있게 모양이 있어. 이렇게 열어볼게요. 우와!
오.
아니 이게 조립이 된 채로 온 걸 부수라는 건 또 처음이야 진짜.
그러니까.
대부분은 저희가 직접 조립을 해나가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얘는 부수라네?
와.
야, 어디 공터에 가가지고 빌딩 5층 높이에서 떨어뜨려보고 싶다. 사람들 출입 제한하고 이제 우리만 딱 가서.
장소 섭외해볼까요?
아, 이미 늦었어요.
<laughs>
전 오늘 부수겠습니다. 안에 근데 뭔가 막 소리가 엄청
응.
약간 레고 소리가 나긴 하네요.
들리지? 소리가. 요거를 야, 일단 이거부터 뜯는 거부터 문제다. 에이, 이런 거 가차 없이 뜯어. 으씨. 여기 이제 레고가 만져진다.
화이팅!
정말 도움이 돼요.
야!
이거 어떻게 쌌냐?
아유, 드디어.
됐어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아까 철곡갱이로 부수라는데 저는 솔직히 이해가 가지 않거든요. 일단 요거 써볼까요? 손 조심해야 되니까 이거 장난 아니긴 해. 이게 도움이 되나?
아니,
아니, 근데 어쩌면 눈에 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죠.
누나 소중한 눈에 튀기면 안 되겠죠.
그럼 너네 눈은?
그러니까 저희는 좀 비켜 있으려고요.
어?
어?
어? 어?
어?
어?
뭔가 돼? 아니, 레고 아깝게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그래서 저희는 레고가 아까워서 촬영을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laughs>
네, 아우, 즐거웠다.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좀 들어가지 않아, 이렇게?
오, 그러네. 그렇게
그치?
그러네, 그러네.
부수는 거야. 누나, 할 수 있어.
누나 할 수 있어!
좀 더, 좀 더.
이렇게 하라고?
오, 된다, 된다. 오! 부쉈대요, 부쉈대요.
웃었대요.
부수라고 준 거잖아. 우와!
오!
뭐야? 일단 맨 위에 편지가 있습니다. 축하해요. 레고 브릭라이트 광석 브릭의 핵심에 도달했대요. 뭔가 코어 같은 건가 봐요. 이 브릭 안에는 2000개가 넘는 레고 마크 브릭이 들어가 있어서 가장 좋아하는 조립품, 뭐 치열했던 전투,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우리가 모험을 했던 기억의 핵심을 재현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준 거래요.
이야.
여러분의 이야기에 생명을 불어넣고 전 세계와 조립품을 공유하여 마인크래프트 15주년을 축하해주세요. 이 안에 뭔가 완성되어 있는 게 담겨 있는 게 아니야, 이것도. 이게 다 우리가 뭔가 만들어야 된다. <laughs> 이거 재료다.
근데 그게 참 마인크래프트랑 레고랑 참 잘 그게 어울리네.
잘 맞는 부분인 것 같아, 진짜. 일맥상통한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나 봐요. 저희가 이제 요걸 가지고 어떤 걸 만들어 보면 좋을지 약간 복불복으로 뽑아가지고 하려고 해요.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거 걸리는 거 오늘 여기 있는 거지 뭐, 계속.
난이도가 약간 상중하로 나눠져 있거든요. 상중하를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전 잠뜰님이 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도요, 창작 레고는 안 하기 때문에 똑같아요. 어차피 마인크래프트 건축 느낌의 이제 레고 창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독인 객인이에요.
독인 객인.
그래서 그냥 뽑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가위바위보.
아, 진짜 손 아파.
자,
오케이.
오케이.
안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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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상을 하겠죠?
나이스.
수현님이?
네, 아, 네.
양심스가 있으면?
이겼으니까 상이죠.
저는 한대요?
응, 너 상.
응, 나하.
전.
둘이.
양심상 중?
알았어요, 주갈게요.
야, 상 아니면 하다. 안 내, 안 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울버린!
야, 나 주먹 내라 하려고 했는데, 진짜.
야, 울버린입니다. 일생에 한 번만. <laughs> 일생에 한 번 사용해서 영환이를 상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썼다! 썼다! <laughs>
헛소리 마세요!
울버린을 사용해서.
근데, 인정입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인정입니까? 움직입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일단 저희가 주제를 좀 뽑아왔거든요. 일단 하, 수현님 하부터 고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중 아니에요?
아, 하 시켜줄게.
아, 오케이.
내가 중할게. 광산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15주년이 있습니다.
이야, 네.
네, 어떤 걸 원하시나요?
그래도 마인크래프트 15주년이니까 마인크래프트 15주년 하겠습니다.
네. 아, 요걸로.
네.
아, 알겠습니다.
이야.
짜잔. 아, 저는 요거 안에 지금 뭐가 들어있는지 몰랐는데 미리 조사를 좀 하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제 스태프분들이. 수현님은 마크 15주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다음 중. 이건 제가 할 건데요. 요새 그리고 낚시터. 아, 약간 수현님이 좀 평화로운 거니까 나는 요새? 아니야. 낚시터?
낚시터. 낚시터 괜찮을 것 같아요.
낚시터. 낚시터 좀 이쁘고 괜찮을 것 같아. 물도 좀 들어가고, 그쵸? 그럼 저는 낚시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터 사진 이렇게 있네요.
오, 그쵸.
이쁘다. 네. 그리고 마지막 우리 주인공.
아, 잠깐만요. 낚시터가 퀄리티가 왜 그렇게 좋아?
주인공 상이죠? 진짜 나는 상 하고 싶었는데 진짜. 난 덕개가 주인공이었으면 좋겠거든. 타워 그리고 드래곤입니다.
둘 다 싫어.
그럼 제가 골라요?
아니요.
그럼 우리 다수결로 잘할까요?
<laughs>
그래요.
전 타워요.
저도 타워요.
그럼 드래곤?
<laughs>
타워가 날 텐데.
어떤 상황이든 절망적이잖아!
숭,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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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봅시다. 타워 할게.
그래, 타워가 좀 쉬워 보여.
타워? 자, 타워의 모습. 드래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드래곤이었습니다.
이야.
나쁘지 않은데? 이거 좀 작게 해가지고 만들었으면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할만해.
근데 이제 타워를 보여드릴게요.
이건 에펠탑.
타워!
에펠타워.
축하드립니다. 자, 요거 만드시고 오늘 퇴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너네가 필요할 것 같은 블럭도 있으면은 요거에 담아가. 나는 좀 약간 낚시터니까 파란 계열? 야, 이거 느낌 좋다. 이렇게 쓰러지듯이 이렇게 나온 거.
근데 이 약간 폭포같이 흘러나온 표현이 되게 예술적인데요?
그치? 여기서 낚시하면 돼.
에펠탑 같기도 하고.
응, 아니야.
네.
이 엔드시티에 배랑 이걸 활용해가지고 그걸 만들까? 낚시터를? 난 엔더 드래곤을 만들 거야.
낚시터 만들라니까 뭐 갑자기 또 엔더 드래곤을 <laughs> 만드는.
아니, 엔더 드래곤이 낚시터에 놀러 온 느낌.
좋았어. 열심히 만들어보자고.
나는 엔더 드래곤이 있는 낚시터를 만들겠어.
살아서 좀 여유 있게 해도 되겠는데?
너 그러다 큰일 난다.
퀄리티도 하면은 너 큰일 나.
근데 사실 하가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그나마 한 거야.
덕개 앞에서는 그럴 수 없어.
<laughs> 제가 이런 거 잘하는 거 알죠?
너가요? 누가 그래요?
우리 엄마가요.
누가 그런 헛바람
엄마가 했을 것 같더라. 아, 엔더드래곤 괜히 만들었다. 후희 중.
후회하고 있어요.
요.
수연아.
수연아.
저 그냥 알록달록하게 만들게요. 원래 축하는 알록달록해야지.
넌 타워야, 축하가 아니라.
알록달록하게 만들어줘요?
왜 모든 게 그쪽으로 귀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 몰라. 오늘 좀 화나. 아, 근데 저는 에펠탑이 알록달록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들었어요.
거짓말하지 마.
맞아요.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아?
뭐가 웃긴 거지?
그냥 자기의 지금 상황이? 울버린에 맞고 있는 상황이?
근데 영환아, 반대로 생각하면 너도 울버린 하나 있는 거야.
어?
그니까.
아니.
나도 아직 한 번도 안 썼어.
언젠가 쓰렴?
좋았어. 오른쪽 다리 완성. 짜잔.
야, 잘한다.
아, 다리가 아니라 발이죠?
아, 발이죠.
다리 만들었대서 와 벌써 다리를 다 했어 했잖아요.
나무 만들었어.
오, 괜찮다. 납작하네요.
저 다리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넌 진짜 아티스트다.
진짜. 너,
아니, 근데 봐봐. 열심히 만들고 있어, 이쪽 다리.
영원히, 그러니까 너 아티스트, 넌 진짜 대박이라고.
어.
그니까.
고마워.
그 대박 집에 못 갈 거라고.
<laughs>
이제 그거에서 어떡하냐?
<laughs> 엄마, 진짜 전화하고 싶다.
으아, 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저리 가, 이씨.
<laughs> 전화해서 뭐라고 할 거야?
전화해봐.
엄마 보고 싶어. 평상시에 전화나 하라고 하겠죠, 엄마가.
그러니까 엄마한테 잘해, 임마.
오늘 했어, 이씨.
<laughs> 무대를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오, 괜찮다.
진도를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아니, 근데 쓴 블록 개수는 비슷하다니까요, 이게?
저 하잖아요. 네가 훨씬 많긴 하지. 너가 우리의 모든 블록을 갖고 가고 있어 지금. 아니, 뭘 또 저렇게 모으고 있어 진짜. 뭐, 아니 너 뭐 그림 그리냐?
진짜 지가 파리에 가가지고 지금 길거리 예술가가 됐다니까 이미?
15주년을 표현해봤습니다.
잘했는데?
귀엽죠?
잘하네.
맞아, 나 잘해.
And the dragon.
와, 엔더 드래곤이다. 근데 왜 드래곤을 만들고 계신 거예요?
아니, 엔더 드래곤 낚시터.
와, 엔더 드래곤 낚시터.
일단 엔더 드래곤이 있으면 멋있잖아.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에펠탑이 드래곤 때문에 부서진 컨셉으로.
밥만 만드신다고요?
왜 뭐 그냥 웃기만 해요?
자기가 생각해도 말도 안 되니까는.
<laughs>
아, 여기다가 요거를 장착해 놓고요. 자, 여기다 발사해 보겠습니다. 엔더 드래곤 필살기. 헐, 대박.
근데 되게 세게 나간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탄성이 좋네.
생각보다 세게 나가는데? 오, 여기 서 있으니까 뭔가 그럴듯하다.
그니까.
응.
오, 야, 이게 아티스트인가?
오!
제가요?
상은 앞으로도 영원히에게.
예?
자, 이제 낚시터를 만들어볼까요?
<laughs>
하하, 잠뜰 블록은 내가 거의 다 썼다. 이제 알아서 해라.
아직 많은데? 낚시터를 만들어 봅시다. 오, 이걸 활용을 해볼게요. 이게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렇게 진짜 용접하듯이 레고를 붙여놨어.
이런 식으로.
용접하듯 되어 있네요.
이러니까 튼튼하게 오지.
이 색깔 발판이 잘 없네.
황토색 발판.
잠시.
조심히 떼야 돼요.
걱정하지 마.
조심히.
응. 오!
진짜 조심히.
<laughs> 영한 오열.
<laughs> 어우, 아주 공고히 잘 만들어놨어.
오호. 아니 이거 약간 마지막 욕 같은데. <laughs>
무슨 소리예요? 이거 디테일 살린 거잖아요.
아니 이것 봐봐.
아니 누나 이거 욕 같아? 왜 고개를 숙여?
할바나. <laughs> 잠들님도 거의 다 돼가고 계십니다.
네.
야, 근데 이거 약간 내가 초라해진다. 누나의 약간 그 디테일이 다르지 않아?
아, 아니야. 다 지금 너무 잘했는데?
근데 진짜 잠뜰 레고 하는 사람 같다.
하는 사람 맞잖아.
아니 진짜 그게 레고 하는 사람 같아.
진짜 많이 썼다 우리.
우리 진짜 많이 쓰긴 했어.
<laughs>
그러니까 블럭 진짜 많았는데 많이 많이 썼어, 진짜.
한 반 이상은 쓴 듯 진짜. 큼지막한 건 다 썼어 진짜.
큼지막한 걸 진짜 많이 썼다.
꽝. 자, 여러분 저희가 완성을 했고요. 아니, 완성을 하니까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진짜 반 이상 날아갔어.
원래 이 정도 있었는데 거의.
진짜 여기 위에 이렇게 되어 있었던 거 생각하면은 진짜 많이 썼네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난이도 하에 황수현.
네, 일단 뭐 사진부터 한번 보여주시죠.
네, 황수현은 15주년 축하 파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따라다라따.
따라따.
보시면은 아주 이 사진과도 나름 흡사하게 잘 만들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일단 15주년이라고 15주년으로 이 알록달록한 이 광물 블럭으로 제가 또 표현을 해놨고, 그리고 케이크.
아, 15. 네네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똑같지 않습니까 진짜?
케이크. 마크 케이크를 구현했군요.
네, 마크 케이크에 딱 있더라고.
이거 블럭을 잘 썼다.
그리고 우리 세 자리도 만들어놨어요. 수현, 잠뜰, 덕개.
왜? 왜? 아, 그런 색깔별로 딱 해놨네.
네. 네, 여기 무대에서 이제 뭐 축하 공연하고.
아, 여기 무대예요?
네, 네, 축하 공연.
여기 뭐 그 약간 감옥 같은 데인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축하 파티라니까요, 축하 파티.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아,
네네네. 아무튼 15주년 축하 파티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난이도 중, 그리고 상을 함께 만든.
중이랑 상을 함께 만든.
네, 일단 드래곤은 엔더 드래곤으로 대체되었고요.
네. <laughs>
요거 낚시터를 만들어 봤는데, 제가 약간 앞에 드래곤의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낚시터를 구현하는데 조금 허접하긴 하지만 아무튼 요런 식으로.
이야. 아니 근데 안 허접한 게 이게 나 이렇게 구현 잘할 줄 몰랐어.
<clears throat> 물블럭이 따로 없어가지고 파란색 블럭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해봤고요. 여기는 우리 이제 주민마을에도 보면 부둣가로 나갈 때 거기 다리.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깊어질수록 어두워지게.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잠깐 오두막집에서 쉬는 거는 약간 침대처럼 만들어봤어요. 침대를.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잘했는데?
우와.
<laughs> 엔더 드래곤.
우와.
사실 원래 컨셉이 엔더 드래곤 낚시터였죠?
우와. 야, 맞아요. 엔더 드래곤이 호이점, 호이점.
<laughs>
<laughs>
뭔 컨셉이야 진짜로?
퀄리티 지려요. 네, 그러면 이제 하이라이트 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근데 난 진짜 놀랐다니까.
나는 덕개가 진짜 잘할 것 같긴 했는데 그거보다도 더 잘했어. 빠밤. 와, 여러분 높이가 진짜 상당합니다.
이야.
진짜 이걸 쌓았어요. 이렇게.
<laughs>
아까 여기 하고 있을 때까지만 해도 진짜 가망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또 소감을.
그니까.
그냥 사실 만드신 분을 없애버리고 싶긴 했는데 주셨을 때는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아, 네네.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하다 보니 됐네요.
와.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를 두 개를 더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됐으면 더 좋았겠다.
그만해! 그만해!
근데 사실 사진상으로 그게 맞긴 하거든요.
네네네.
그만해!
아, 잘했어 진짜.
오, 아니, 난 진짜 깜짝 놀랐다. 이게 끈기의 상징이다.
오히려 색깔 섞으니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요 진짜.
오.
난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어 진짜. 아, 잘했습니다.
와.
아, 박수 한 번씩 칠까요?
이건 박수 받을 만한 일.
네, 레고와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준비한 15주년 기념 저희도 뜻깊게 직접 이렇게 받아가지고 진행해볼 수 있었고요. 요거는 제가 잘 간직하고 정아님은 에펠탑 잘 완공하시고, 네, 앞으로도 또 좋은 마인크래프트 또는 레고 컨텐츠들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요.
조용히 눌렀어.
좋아요 구독 눌러서. 얘 여기에 이렇게 매달려 있어도 되게 멋있을 것 같지 않냐?
오,
아니 <laughs> 아니 근데 타워가 위에가 왜 이렇게 불안정해?
너, 저,
버텼어.
오, 버티고 있어.
버텼어, 버텼어.
오.
아니 얘가 여기를 한 칸이 이상해.
아! 아!
야, 끊어, 끊어! 야!
야, 이거 부실공사야!